우하, 안녕하세요. 우싸커의 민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경기, 제 경기 영상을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네, 지금 같은 상황에 지금! 네, 지금 어, 이쪽 길 하나가 있고 이쪽 길 하나가 있죠. 여러분 같을 때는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이면은 어떤 판단을 하실 건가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 전환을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네, 저는 지금 이 네 명, 이 네 명을 마, 바보로 만드는 패스를 했는데요. 지금 이 사이 패스 하나로 이 네 명 선수가 지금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지금 이 네 명 선수를 제가 다 따돌리는 거죠. 이를, 이걸, 이 영상을 봄으로써 이 패스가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그 다음을 볼까요? 네, 이렇게 연결도 됩니다. 말 그대로 반대전환 패스의 핵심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네, 지금의 이제 자, 이 상황 때 제가 잘 앞으로 잡아놨어요. 그리고 이제 코치님이 저한테 민우 스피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왜 스피드라고 말씀하시냐? 한번 보시죠. 지금 같은 상황에 저랑 수비수랑 동일선상이잖아요. 지금 같이 뛰고 있잖아요. 그럼 제가 이 공을 한번 툭 쳐놓고 스피드를 이용해서 돌파를 해야 됩니다. 보세요. 봐봐요. 한번 쳐놓고 가죠. 이런 장면이 있음으로써 슈팅까지. 네, 이거 슈팅은 뭐 나쁘지 않게 잘 때렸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로 때린 이유는 <laughs> 잠깐만. 자, 여기로 때린 이유는요. 이쪽으로 때리면은 이 선수가 섀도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쪽으로 때려버리면 골키퍼가 이쪽으로 쳐내겠죠? 하지만 이쪽으로 때리면은 리바운드가 일로 나오겠죠? 그럼 이 선수가 이렇게 달려가면서 슈팅까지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쪽을 선택했습니다. 그쵸? 조금 아쉬웠어요. <laughs> 음. 여기서 이제 여기서 제가 벌려주는 움직임. 자, 여기서 이제 어, 지금 또 이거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주는 움직임 때문에 또 이 세 명의 선수가 이 여기에 겹치게 됐죠. 그러면 저희가 팔 대 팔 경기에서는 오 대 팔로 싸우는 경기처럼 됩니다. 제가 이쪽으로 감으로, 감으로써 이 선수도 받을 수 있고 저 반대 전환도 할 수 있게끔 아주 좋은 판단이었어요. 풋. 그래서 잘 내줬어요. 음, 반대 전환까지. 어, 음, 안 했네? 아, 예, 여기서, 음. 여기서 다시 벌려줘요. 벌려주고, 어, 일 대일 좋았고, 음, 어, 이거, 음, 넘겨야지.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어떤 판단을 할까요? 여러분 같았으면은 어떤 판단을 했을까요? 제가 평범하게 이렇게 주면은 과연 공격적인 그런 패스가 나올 수 있을까요? 한번 보시죠. 자, 저는 지금 이렇게 줬습니다. 이렇게 줌으로써 일 대일 그리고 크로스까지. 아, 조금 아쉬웠네요. 그래도 공격적인 장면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패스 하나로. 물론 돌파도 잘했긴 했지만, 아, 커트 나쁘지 않았고, 이제 어, 음, 음, 음. 여기서 이제 잘 잡았어요. 어떻게 하나 볼까요? 어떤 어, 이거는 뭐 지금은 일 대일 상황에서 볼 관리를 좀 하다가 이제 빈 선수한테 주는 거는 나쁘지 않은 그런 판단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반대전환 좋았고요. 여기서 저가 여기서 자, 이거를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잡아놔야 돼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닫혀서 받았으면은 저는 줄 방향이 여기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잡음으로써 이 선수한테도 줄 수 있고 제가 일 대일도 할 수 있는 아주 공격적인 그런 컨트롤. 네, 이런 장면들은 좋아요. 이렇게 패스를 줄 수 있어요. 어, 잘 줬네. 그리고 크로스. 어, 아, 이건 조금 아쉬웠어요. 잘 잡고, 이건 커트가, 어, 음, 음, 음. 이거는 잘 잡았는데, 이게 왜 옵사일까요? 어, 보십시오. 브이에이아르. 분명 이 끝라인을 제가 보고 들어갔어요. 끝라인, 음, 조금 삐뚤어졌네? 음, 어쨌든 건, 제가 좀 잘 들어갔긴 했는데, 조금 빨랐다고 볼 수 있겠죠? 네.
하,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도 이 안쪽에 있었으면은 제가 이 선수랑 이 선수랑 겹쳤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빨리 벌렸죠? 그러면 여기에서 받을 수도 있고 이 친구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쪽으로도 줄 수 있고 이쪽으로도 줄 수 있는 그런 판단을 두 가지를 할 수 있죠. 그러면은 굉장히 이 친구는 편안하게 줄 수 있습니다. 네, 음, 센스 있었어? 잘했어? 아, 음. 여기서 바로 받아요. 바로 받고 반대 전환. 아, 그렇죠. 어? 여기서 어, 나이스 커트. 좋았어요, 커트가. 그 연결도 나쁘지 않았는데, 음. 자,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요. 자, 지금 보셨나요? 자, 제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딱 스피드 변화를 내요. 지금 이 선수는 뒤를 못 돌아보고 있어요. 이 선수는 지금 저를 봤죠? 이렇게 시야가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빵! 자, 보시죠. 순간적으로 이렇게 가면 저한테 볼이 올 수밖에 없어요, 거의. 그리고 일 대일. 어, 현란해. 어, 나이스. 좋았죠? 어, 그래도 운 좋게 잘 갔습니다. 반대 전환까지. 네, 이렇게 계속 경기가 이렇게 빠르게 흐름이 돼야지 좀 좋아요. 이거 패스를, 으, 이 자식. 어, 괜찮아요. 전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제가 지금 이렇게 갖다 이렇게 줬죠? 그럼 제가 다시 이 대 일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나요. 제가 만약에 그냥 이렇게 줬으면은 이 수비 다리에 걸렸어요. 이렇게는 안 좋은 거예요. 하지만 저는 잘 이렇게 해서 줬죠. 음, 이건 칭찬할 점. 이렇게 줬어요. 네, 다시 나오죠. 그리고 어, 음, 친구 고마워. 어, 고마워. 이렇게 해서 친구 마무리까지. 근데 이거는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되게 좋아하네. 어, 난 못 왔어. 아, 이건 잘 받았어요. 어, 현란해요. 어우. 자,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저는 어떻게 할 것 같나요? 일 번은 그냥 잡아놓는다. 이 번은 잡아놓고 뭐 돌파를 하거나 그런다. 하지만 전 다릅니다. 한번 보시죠. 전 바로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바로 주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게 논스톱 패스인데 이 흐름이 이 선수가 지금 잘 이렇게 침투도 했어요. 근데 이러면은 공격 패턴 흐름이 빨라져요. 흐름이 빨라지면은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 이 수비들이 이 친구들 같은 경우들이 막 이렇게 내려오면은 수-, 수비 숫자가 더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저희로선 불리해요. 하지만 바로 이렇게 주면은 우리 흐름이 더 빨라진다는 점. 이런 거는 경기장에서 한 번씩 나오면 좋습니다. 네. 잘하고, 네, 좋았어요. 그래서 볼 받고, 오, 오, 오. 어, 여기서, 아, 앞으로 잘 잡아놓는 게 중요한데, 음, 패스가 뭐니, 민호야? 어, 여기서, 어이구, 어이구야. 여기서, 오! 전에도 한 번 나왔었죠? 금방 전에도 전반전이었었는데, 저가 지금도 어, 얼굴 트래핑 좋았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면은 제가 말했다시피 이렇게 수비 다리에 안, 다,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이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합장에서 써보길 바랍니다. 이건 강추예요, 강추. 이렇게. 네, 잘 주고 일대일 받았어요. 어, 강해요. 이거 왼발은 솔직히 조금 뽀록이었어요. 음, 내 발, 남의 발. 음, 앞으로 잡아놓는 거 중요하다 했죠? 그리고 지금도 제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빡 움직이는 이것 때문에 이렇게 두 명을 벗겨낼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만약에 이렇게 줬다면은 이 친구가 조금만 앞에 있었으면은 바로 그냥 키퍼랑 일 대일 찬스죠? 네, 이건 굉장히 좋은 거였어요. 아, 조금 아쉽긴 했죠? 네, 이제 빨리 이건 치고 나가야 돼요. 빨리. 음, 걸렸네? 어, 괜찮아요. 어우, 몸싸움 좋았어요. 여기서, 어, 끊겼네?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 만약에 저가 한번 잡아놓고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 그냥 크로스를 올렸으면 어땠을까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도 다릅니다. 저는 어떻게 하시는지 지금 보시죠. 바로 꺾어줍니다. 이렇게 꺾어주면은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한 그런 플레이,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이제 끝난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우싸커의 민호 경기 분석이었고요. 저는 다음 더 유익한 콘텐츠, 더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뿅!